랜덤깡 2개. 캠배지고요. 원화 캠배지. 과연? 하나, 둘, 셋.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했잖아.
와, 1코 쌉 가능이겠다. 아, 이거 누가 못 뽑아는지 해놨어야 되는데.
그러게.
꼽줘야 되는데, 그래.
네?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히라기 아니야?
예쁘긴 하다. 내 최애가 아닐 거야. 저는 리치카가 최애긴 하거든요, 사실. 어떻게 된 거죠, 이거?
그래도 하나는 커플 뽑으셨잖아요.
와.
제발, 제발.
제발. 이건 이제 꼽도 못 줘. 이거 내 손으로 뽑은 거야.
제발, 제발 리치카나 마오유를 주세요. 제발. 뭐야? 뭔데요?
리치카잖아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 덕분에 저희가 수혜를 누리잖아요. 맞아. 아.
분이 OPP를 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껴서 주나 했는데 본인이 가져오신 건가 봐요. 우와, 예쁘.
전시회를 다녀왔고요. 고양이는 특별 출연입니다. <laughs> 요거는 기븐 <laughs> 전시회를 다녀와서 구매한 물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 저는 99,000원 썼고요. 딱 예산선에서 <laughs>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5만원 이상 구매하면은 이렇게 거대한 쇼핑백을 줘서 요거를 받아왔고요. 요거 포스터 같이 간 지인분 입장권을 제가 구매해서 같이 가달라고 부탁드린 거라서 요거도 저한테 선뜻 주셨고요. 입장권 하나당 랜덤으로 주는 색지, 앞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교환 무사히 구해서 최애 커플 2명 얻어왔고요. 요게 구매한 건데 요것도 그때 깠던 거 요거까지. 사실 기브는 그냥 장르랑 작가님이 하는 분위기가 좋은 거라 사실 최애가 없는 것 같은데 좀 가장 최애가 이 친구입니다. 오늘따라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거기서 하던 키링 중에 기타피크 키링 세트가 티켓이랑 피크 같이 판매하는 게 있었는데, 아니 그게 무슨 티켓이랑 피크 그 군번줄에 달아서 주는데 19,500원인 거예요. 뭐 엽서도 있긴 했는데, 근데 이렇게가 18,000원이어가지고 좀 고민하다가 요걸로 구매해왔습니다. 요게 딱 스미니처럼 요만한 사이즈에다가 칩 인식되는 거 그거 이렇게 하게 해서 앨범 한 3만원에 팔았으면 얼마나 잘 팔리겠어요. 아쉬웠지만 요거 구매해왔고, 빅 아크릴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가서 보니까 한 15cm 정도 가지고 그냥 이 판때기가 빅이었다. 이러면 납득이 되죠. 이게 크니까. 그래서 근데 또 금액이 스몰하지 않았어요. 금액이 비쌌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 두 커플만, 아니 한 커플만 구매를 해왔고요. 이렇게 아우 예뻐. 이렇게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반택강입니다. 하이큐 부실 키링을 시켰고요. 오호! 오! 여기 끝에 배구공이 달려있고 여기에 카라스노 명찰 같은 게 있고요. 키가 있는데 여기에도 까마귀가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근데 다들 말씀하신 것처럼 꽤나 묵직해요. 걸고 다닐 수 있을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코난이다. 근데 뭔가 다 엄청 가차가 많이 생겼지. 그것도 엄청. 바뀌었네. 정립하지 않고 결제. 아니 이게 그 뽑기, 일본의 뽑기 하는 그거 두루룩 두루룩을 가차로 나온 거거든. 잘 뽑았다. 마음에 들어.
나 신작 나오는 거 계속 보고 있어.
딱 요렇게.
내가 보는 거에서 없으면 새로 안 나오는 거야.
저런 거.
아, 그래. 거기 많은 데 있잖아.
뽑아, 뽑아.
야, 너 뽑은 거야?
아니, 나 내 앞에 거 그냥 고른 거라. 4개 살까?
아, 나는 예.
하나 더 살까? 몇 개 사지?
두 개씩 먹자. 하나, 두 개 더 사.
사줘, 두 개는 그럼.
너 하나 뽑아, 아들.
와, 여기가 지금 다 윈브레거든? 다는 아닌데, 여기 윈브레 있고. 아이, 아이.
아니, 근데 있다고?
아니, 왜 있다는데 놀라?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몇 개 안 되는데 한 개 있다고? 엄마한테 그랬잖아. 몇 개 안 된다고. 근데 그게 한 개밖에 안 된다고.
와씨. 어? 대박. 닉이다.
야, 그러면 꺼내는 거부터 해서 뜯어 하면 되잖아. 저거.
어, 뭐야? 태풍인가? 잡혀. 테이프를 꺼낼 수는 없고 열면은 테이프 그게 보인다. 그래서 뚜껑 열려. 어, 그렇게까지.
음. <laughs> 뭐야?
오?
어, 뭐야?
야, 뜯어줘, 뜯어줘.
오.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파란색, 어?
아,
진짜? 아니다.
뭐야?
쟤다 줘.
아이씨.
아,
뚱땡이.
아니야, 얘도 안 괜찮아.
아,
아까 회색이었지?
어,
어? 아, 아니야. 혹시 몰라. 해봐, 해봐.
뭘까?
아,
아.
아, 똑같은 거잖아.
어?
아, 똑같은 거 같아.
어, 아니다.
오, 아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아니다.
아.
어, 아니다, 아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얘는 뭐야?
이거 팬더랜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얘는 아니네.
이거 다 버려도 파이브! 야, 생각하고 해.
파이브.
파이브!
이거. 어, 아, 그렇네. 이거가 아빠 세대 때 거다.
아, 에이.
아, 그러네.
어. 안 그래도 이거 보고 저거 하나 하지 이랬는데 못 본 거였어?
응,
대박.
나도 못 봤어.
어, 아니네.
네, 파이브 나왔으면
어.
응,
야, 근데
좋았을
왠지.
퀄리티 진짜 좋다.
Two 아니야?
아,
어,
아, two다.
two네, two네.
two.
Two, two, two야.
Two, two. 어, 야, 잠깐만.
와, 옛날 거네.
뒤에 이거 왜 있어?
어, 뭐야?
어? 설마 소리 나나 봐? 뭐 누르면?
어, 뭐야? 뭐야?
아니, 이거야. 하고 귀에 대봐.
어, 뭐가 나온다.
어, 소리 나와.
헐.
이거 전원 버튼 누르면 소리가 나와. 괜찮은데?
어.
근데 파이브 나오는 거야.
그니까.
아니, 파이브는 우린 없잖아. 그러니까 four 나오길 바라야지.
또 나오길 바래야지, 근데.
왜?
Four 갖고 있으니까.
없는 게, 어, 노랑이면, 아, 아,
까달래야지.
아이씨.
아니다.
당근.
너무 비싸. 8만 원짜리.
높은 거 뽑고 싶단 마음으로 골라봐.
기적, 기적, 기적. 방이 오는 걸로?
뜯어. 아. 과연. 어, 뭐. Not bad. 오!
어.
아, 저거.
아.
뭔가 안 좋아할 것 같이 생겼네.
맞지? 아이.
이거는 덕질은 아닌데 제 생일 기념으로 산 선글라스 자랑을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어렸을 때 샀던 3만원짜리 선글라스? 이런 거 말고는 선글라스를 처음 사는 것 같아요. 여름에 늘 선글라스 없이 버티다가 이번 여름에는 아침에도 눈이 너무 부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인상 더러운 띵 뜯는 일진처럼 미간을 꽉 찌푸리고 다녀가지고 하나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보증서라고 했고요. 짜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짜라란! 가죽도 질이 되게 좋아요. 거의 한 3, 40분은 고민을 한 것 같아요. 원래 면세점에서 봐둔 모델이 있었는데 그게 막상 써서 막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니까 되게 외계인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 어울리고 약간 젠틀몬스터스러운 좀 무난하지 않은데 무난한 그런 걸 찾으려고 하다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치만 아주 만족스럽고요. 이렇게 젠틀몬스터 각인이랑 점 무늬까지 있습니다. 되게 신기했던 게 이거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은 안경을 꼭 외워야 되는 지침 같은 게 있나 봐요. 안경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거랑 비슷한 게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바로 막 이런 모델 얘기해 주시고, 그리고 요거 안경도 여기 사이에 열을 가해서 이 넓이를 조절을 해주시더라고요. 선글라스를 처음 사봐서 이게 큰가 작은가 이러고 있는데 제가 이제 요 넓이를 좁혀드릴까요? 라고 하는 말에 고민을 하니까 직원분이 굉장히 단호하게 저는 좁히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셔가지고 아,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좁혀서 제 얼굴 넓이에 맞는 걸 가져오게 됐습니다. Good!
저 밥 먹으러 가자. 콩국수 드시다. 나 옆에서 냉면 먹을게. 잔치국수 먹을게. 없다며.
눈도 안 좋아.
아니, 당신이 라식 해봤어? 당신이 라식 해봤어?
돈 없어서 못했어.
숨 쉬듯이 무례함.
아니죠. 우리 다 하나씩 나눠. 아니, 지금 왜 혼자 뜯으시죠?
아, 왜요?
다 같이 뜯어야죠.
아, 죄송한데 좀 먼저 뜯을게요.
뭐야, 이분.
인상 터졌어.
뭐야, 이분. 근데 이거 안 뜯겨.
뭐야?
진짜 못 뜯으시나?
아, 진짜. 아.
님이 해봐.
지금 찍고 있어요.
아, 됐다.
오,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깎게요. 왜 이렇게 안 나오고 진짜.
아, 진짜 더럽게 못 가네, 진짜.
나 까볼래.
다음, 다음.
자.
그렇지, 그렇지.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제발 알렉산더 좀 알렉.
녹색을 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래?
어래?
그래? 자, 다음.
다음.
진이다.
그렇게 됐다. 그렇게 됐다. 어쨌나? 껐는데. 포장 찍으라 하실 아니야, 여기
소금빵이 더 예쁜데요?
지금이 한여름인데 왜 아직 12월 1월을 살고 계시냐고요.
진짜 미쳤다.
동전 있나요? 아니 잠깐만. 아니 혹시 동전.
와.
제가 열어드릴게요. 모든 게이들은 대화를 안 해서 생기는 문제긴 해요.
몸만 대화하는 거 아니야? 못 눌러도 대화 안 해.
와, 저 콩국수 올 여름에 처음 먹어요. 아, 너무 인위적이에요.
고양이와 함께하는 택배깡. 왜 저래? 왜 저래? 야. 짜잔. 국전에서 사고 싶다고 했던 <laughs> 아우 시끄러. 원장을 뒤져서 찾아냈고요. 미개봉으로 판매하시는 거 운 좋게 구매하신 가격의 절반 가격으로 구매했습니다. 와.
조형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근육 표현부터 신발부터 와, 등모습까지 너무 예쁜데? 요거는 받침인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단독으로 앉히거나 세울 수 있는 거는 굳이 발판을 쓰지 않아서 이대로 보관하겠습니다. 생일장! 또 생일 선물로 받은 카게야마 피규어입니다. 이건 또 제가 고심 끝에 구매한 거. 요거는 개봉 전시로 사가지고 테이프가 없습니다. 와, 이것도 얼굴이 미쳤다. 와, 우와. 와, 신발. 와, 씨. 우와. 대박. 너무 사길 잘했어요. 일단 개봉 전시지만 하자는 딱히 없고 먼지만 좀 있는 것 같네요. Good.
영등포역이면 너무 멀어.
7분 걸릴 텐데.
영등포역에서?
대사님들의 집이잖아 여기.
근데 이거 미리 올리면 안 돼. 스포야.
알아요.
끝나고 올려야 돼요. 나라.
아니 저 표정 어쩔 거냐고 진짜.
저 립밤 모임? 미친.
미친. 아, 휴지로 옷 입히려고 했는데.
태섭이는 가슴으로 말하잖아.
어머.